40번 보도록 할게요. 40번에 주어진 요약문부터 볼 건데요. 이 요약문에서 keep A from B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A에게 B를 못하도록 막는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유념하면서 주어진 단어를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주어진 요약문부터 한번 우리가 해석을 해볼게요. 많은 미국인들인데 어떤 미국인이냐면 물질주의라는 것이, 여기서 them이라는 것은 많은 미국인들이죠. 많은 미국인들로 하여금 사회적 가치를 A 하려고 하는데 이것을 keep A from B 못하게 막는다 라고 믿는다는 거죠. 다시 정리하면 많은 미국인들이 사회적 가치를 A 하고 싶어요. 근데 그것을 못하게 막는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감정을 느끼는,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많은 미국인들은요, 대부분의 사람들이랑 멀리 떨어져 있다라고 느낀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느끼는 것이 사실은 상당히 B한 걱정이다라고까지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어진 A와 B에 어떠한 어휘를 넣으면 좋을지 우리가 앞선 내용 보면서 같이 넣어보도록 할게요. 미국에서 한 연구가 있었는데요. 그 연구는 보여줍니다. 뭐라고요? 사람들이 느낀다라는 거예요. 물질주의라는 것이 다소 어떤 것 사이에 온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them은 사람들이죠. 사람들과 그리고 사람들의 사회적인 욕구의 만족감 그 사이에 온다라고 느낀대요. 그러면서 어떠한 보고가 있었나 봐요. 그 보고가 무엇인가 봤더니만 미국의 전국적으로 어떤 survey를 했었는데 그것을 바탕으로 보고를 했어요. 근데 그 보고가 어떤 결론을 낸 겁니다. 뭐라고? 여기서 they는 사람들이죠. 사람들이 깊게 양면 가치의라는 요 단어가 좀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어려웠을 거예요. 양면 가치라는 것은 즉 양면, 내가 좋아하는 느낌도 드는 반면에 싫어하는 느낌도 드는, 즉 애정을 느끼는 그 상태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와 그리고 물질적으로 얻는 거에 있어서 내가 애증을 느낀다. 어떻게 깊게라고 결론을 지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많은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사회가 어떻게 되길 원한다라는 걸까요? 한번 볼까요? 사회라는 것이 있는데 그 사회가 move away from 멀어지면 좋겠대요. 무엇과? 탐욕과 그리고 과잉과는 좀 멀어졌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런 다음에 toward 어디로는 향했으면 좋겠어요? 가치, 공동체, 가족에 집중되어져 있는 삶의 방식에는 그쪽으로 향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회, 가치, 공동체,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they도 사람들이죠. 사람들은 또한 느낀대요. 이러한 우선순위라는 것은 우리가 앞에서 이야기한 요 우선순위죠. 사회적 가치와 공동체, 가족과 가까웠으면 좋겠다라는 그 우선순위는요, 공유가 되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누구에 의해서? 대부분의 미국인들에 의해서. 근데 이렇게 미국인들이 생각하기에 이 미국인들이라는 건 어떤 사람들이냐면 점차 개인화되어지고요. 그리고 이기적으로 변해가고 그리고 무책임한 이러한 미국인에 의해서 이러한 사회적인 우선 가치, 내가 우선순위를 두고 싶은데 이러한 미국인들 때문에 내가 여기에 다가가지 못한다, 공유되어지지 못한다라고 느낀다라는 거죠. 그 결과 이러한 대부분의 미국인들은요, 어떠한 감정을 느낀대요? 고립감을 느낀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 보고는 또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when brought together, 여기서 우리 when이랑 brought 사이에 they were, 즉 사람들이 모여진 거예요. 어디에? 초점 그룹에 뭐 하기 위해서? 이런 이슈에 대해서 논의하기 위해서 모여졌을 때 사람들은 놀랐고요. 그리고 되게 흥분했대요. 뭐 한 것에 있어서? 다른 사람들이 공유된 관점을 가졌다라는 것을 찾은 거에 있어서 아, 나만 지금 고립감을 느끼는 줄 알았어. 이러한 상황에서. 그런데 다른 사람들도 나랑 똑같이 고립감을 느끼네. 거기에 놀라버린 겁니다. 그러면 여기까지만 읽어도 우리 A, B 무슨 단어 넣으면 좋을지 잘 이해가 됐을 것 같은데요. 같이 볼까요? 자, 물질주의가 사람들로 하여금 우리는 사회적인 가치를 뭐 하고 싶었어요? 가까워지고 싶었잖아. 그쵸? 아까 전에 toward, 향하고 싶었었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이기적이고 그리고 점점 무책임해져가는 미국인들 때문에 그런 우선순위가 공유가 되어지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나는 사회적 가치를 뭐 하고 싶어? pursue 아니면 hold 하고 싶단 말이야. 근데 그것을 못하게 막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1, 2, 3 중에 A번 하나 넣어줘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랬을 때 이런 많은 미국인들은 다른 사람들이랑 떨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느끼는 것이 상당한 어떠한 걱정이었어요? 그렇죠. 공통된 걱정이었죠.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느낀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40번에는 정답이 2번이 되겠습니다.